안녕하세요, 하이갱스입니다. 인천 석바위 시장에 예약제로만 운영되는 토스트집이 있다고 해서 다녀왔습니다. 예약을 안 하면 평일에는 1시간, 주말에는 두세 시간을 기다려야 먹을 수 있는 곳이라고 해요. 바로 석바위시장 초입에 위치한 석바위 토스트입니다. 저도 예약 안 하고 갔는데요. 정말 1시간 넘게 기다리고 먹었습니다. 기다리는 이유는 그 1시간, 2시간 동안 끝도 없이 계속 주문이 들어와서 계속 사전 예약 손님 주문을 받기 때문에 늦춰지는 거예요. 그만큼 인기가 많다는 증거겠죠? 다른 곳에서는 볼 수 없는 특별한 메뉴가 정말 많았어요. 그리고 석바위 토스트에서는 이렇게 빵류도 있어요. 알고 보니 사장님이 직접 식빵을 만드신다고 합니다. 최고의 토스트빵을 만들기 위해서 직접 만드신다고 해요. 그러면 잠시 만드는 과정을 조금 볼까요? 석바위 토스트는 두 분이서 운영하시는데 남자 사장님은 계란, 빵, 포장, 여자 사장님은 부재료, 계산 담당이셨어요. 분업화가 되어 있어서 생각보다 토스트는 빠르게 나옵니다. 먼저 나온 스페셜 석바위 토스트입니다. 한눈에 봐도 어마어마한 비주얼이죠. 계란 안에 치즈가 들어있고 소시지 2개, 정말 비주얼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제가 주문한 또 특별한 토스트는 김치콘치즈 토스트인데 이렇게 토스트 계란에 콘이 들어가고 볶은 김치가 들어가요. 마지막은 차돌 파절이 토스트. 이렇게 주문해서 포장해서 집에 가지고 왔습니다. 그 맛은 어떨까요? 가족들이랑 다 같이 먹으려고 2등분 해주신 토스트를 다시 4등분 했습니다. 먼저 특 스페셜 석바위 토스트입니다. 와, 정말 맛있어요. 가운데 고기 완자는 함박스테이크 같고요. 그 위에 소시지, 치즈 넣은 계란이 고소했습니다. 그리고 소스가 여러가지 있는데 전반적으로 새콤달콤한 느낌의 소스, 한입 베어 먹기도 힘들 정도로 두꺼웠는데 배고플 때 먹으면 정말 배가 든든할 것만 같은 헤비급 토스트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두 번째는 김치 콘치즈 토스트인데요. 이것도 정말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엄청나요. 계란 안에 치즈와 콘이 고소하고 부드러운데 김치를 달짝지근하게 볶았어요. 달짝지근한 볶은 김치와 함께 먹는 토스트? 마지막은 차돌 파절이 토스트인데요. 이것도 아주 아주 특별하네요. 어떤 느낌이냐면은 대패 삼겹살 집에서 파무침 삼겹살을 식빵에 싸먹는 느낌? 그런 느낌인데 초장 소스가 아주 맛있어요. 전반적으로 다른 곳에서 볼 수 없는 특별한 토스트였고 맛이나 양 모두 어디 하나 빠지는 곳 없이 훌륭했던 토스트 맛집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상으로 예약 안하면 2시간 기다려서 먹는 토스트 석바위 토스트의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